짜잔! 한국으로부터 택배가 하나가 날라왔는데요. 제가 오늘 일 끝나고 우체국에 가서 요거를 받아왔어요. 안에 뭐가 들었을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너무너무 설레는 거 있죠? 이걸 오늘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택배 이렇게 다 찌그러진 거 보여요? 부디 안에 있는 물건에 손상이 안 갔기를 바라면서. 참고로 이번 택배는 저와 물보다도 진한 사이인 덕질메이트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분이 익명성을 조금 보장받기를 원하고 있어가지고 특정하게 누구다라고는 말은 안 하지만 아! 런치! 어, 지금 좀 먹을까? 먹으면서 할게요. <laughs> 보자마자 냅다 뜯는 게 너무 돼지 같다. 이틀 전부터 다이어트 시작했거든요. 현재까지 영 킬로그램 빠졌어요. 아, 다이어트 포기해야겠다. 어차피 일 킬로그램도 안, 안 빠진 김에. 아니야, 정신 차려. 짜잔! 요거를 까보도록 할게요. 강시 치아키예요, 여러분. 제가 정말 그냥 난데없이 우리 치아키 센파이한테 홀려가지고 이렇게 강시 치아키까지. 헉! 헐! 이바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이바라? 이렇게 두 가지 치아키와 이바라가 저의 품으로 도착했습니다. 잘 왔다, 뉴질랜드에. 스카스쿤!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리고 <laughs> 얘는 츠카사 아크릴이네요. 다음은 포치타 키링이에요.
포치타 키링이에요.
여러분은 산리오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누군가요? 저는 포치타예요, 포치타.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도어락이 아니라 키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키링 같은 것들이 많이 있으면은 좋거든요. 저도 제 키링 보면은 제 집 키인데 이 친구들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런 키링 같은 거 너무 좋습니다. 누이한테 입히는 옷인데 요거 강시 컨셉 요거랑 요렇게 빨강 색깔 노랑 색깔 있거든요. 요거는 켄마 누이에 씌우고 요건 아카아시 누이에 씌울 거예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지? One, two, three! 어? 어? 기타상! 하이큐 굿즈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하이큐 뽕? 하이큐 뽕이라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게 살아나네요. 요거는 뭔가 아크릴? 아크릴 카드인 것 같거든요? <gasps> 대박! 다이에이! 미쳤다. 여러분 저 진짜 다이에이 사랑하잖아요. 그 중에 우리 후루야쿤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고요.
겉으로 보기에는 엄청 차가운 듯 무뚝뚝한 듯 하지만 속은 정말 말랑말랑 말랑이고 알면 알수록 말랑말랑 말랑인 우리 후루야쿠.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사무라쿤! 제가 진짜 여러분 다이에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정말 정말 사랑해요. 그 중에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무라쿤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뭔가 칠 주년 같은데 어디? 헉! 츠카사! 대박! 어, 이것도 칠 주년 배지네? 제가 예상했었던 것보다도 엄청 빵빵하게. 헉! 치아키! 미쳤다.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었거든요. 진짜 저는 애기는 애기 츠카사 이길 캐릭터가 없다 생각했는데 마코토는 진짜 강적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쓰리, 투, 원. <laughs> 예, 애기 하라시네. 진짜 왜 이렇게 에스디나 애기 캐릭터들이 왜 이렇게 좋을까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가 한때 막 쇼타충이라고 이런 얘기를 엄청 들었었다고요.
요거는 어? 즐거운 랜덤 깡이래요. <laughs> 이거 좀 나중에 까볼게요. 어? 또 파샤가 또 한 묶음 들어있네요. 저는 손도 못 대보고 발매해버린 앙스타 칠 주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laughs> 아, 이, 이 뭐더라, 이거를? 아이리쉬 세븐? 아이리쉬 세븐? 비주얼만 쭉 보고 나서 얘가 제일 마음에 든다라고 했었던 오사카 속옷쟁이에요. 요가 이번에 발매했었던 파샤네요. 이 먼 나라 뉴질랜드에서 또 유행에 뒤처지지 않고 십덕짓을 하고 있는 저랍니다. 츠카사? 어, 치아키! 나기사, 이바라, 히오리. 어? 어? 준까지 에덴 다 있네요? 제 최애 그룹이 또 에덴이잖아요. 아, 이거는 굿즈가 아니라 섀도우 팔레트네요. 제가 최근에 섀도우 팔레트가 갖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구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를 위해서. 마지막! 즐거운 랜덤깡. 음, 한번 즐거운 랜덤깡을 해봅시다. 이렇게 하이큐 바보카까지 들어있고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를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육 탄인가? 몇 탄인지 모르겠네. 인터하이가 아니라 하루코, 하루코네. 여기에 그 우리 귀염둥이 아오네도 있고 오이카와도 있는 걸 떠나가지고 이 와쿠난 빡빡이가 있는 거 보니까 두근두근. 헉? 뭐야? 아니, one, two, three! 이화짱! two, three! 뭐죠? <laughs> 코가네가와랑 아오네네요. One, two, three! 누구신데 레오로 나왔죠?
어? 헐! 아니 이거 완, 완전 바닥바닥바닥바닥바닥바닥한 건데 오이카와. Nice! One, two, three. 아즈마네 아자이. 오케이. 어! 누구신데 저의 두 팩에 다 둘 다 들어가 있는 거죠? Three! 하나마키! One, two, three! 세이조 빡! 아니 무슨 빡빡이에 연이 있나? 왜 이렇게 빡빡이가 나오냐? One, two, three! 제가 좋아하는 다테공 센파이들 나왔어요. 아, 이번에 누굴까? 켄마가, 아, 켄마 나올 리가 없겠구나. 그럼 one, two, three! 오! <laughs> 둘 다 마지막 카드로는 오이카와가 이렇게 나왔네요. 요거 한번 까볼게요. 신상 파샤츠. One, two, three. 리츠. One, two, three. 오! 토모야! 어? 귀염둥이 토모야가 나왔네요. Three! 아, H! <laughs> 뭔가 되게 우참하고 있는 느낌의 H네요. 마지막으로 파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설명도 해줬네. 큰자기님이 고른 거고 가게에서 일하는 친구가 고른 거네요. 일단은 큰자기님이 고른 거. One, two, three! 유즈르! One, two, three! <laughs> 아니 이거 완전 호쿠토까지 나오면 레전드다. One, two, three! 카오루 미쳤다. 이분이 좋아하는 애들 삼총사가 그대로 나왔네요. 오늘 택배 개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One, two, three! 오! 마오! One, two, three! 토모야! 오늘 토모야 또 나왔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 누가 나오는 건 상관없는데 rare 한번 나오면 좋을 텐데. One, two, three! 오! 대박! 이거 심지어 이걸 골라준 친구의 최애. 헐! 저 이 레오 일러 진짜 좋아하는데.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full shot을 보여드려 볼게요.